안녕하세요, 먹보대장 잔입니다.
오늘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제주여행 필수 코스 성산일출봉에 왔습니다. 입구에서 표를 사야 하는데
입장료는 이렇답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그냥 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천 년 전에 바닷속 화산이 폭발해서 생긴 곳이에요. 대박이죠? 양옆에는 여름 풀잎이 가득 푸릇푸릇해요. 봄에는 유채꽃이 주변에 활짝 피고
가을엔 억새가 바람에 흔들려서 진짜 예뻐요.
저기 보이시죠?
바다와 마을이 한눈에 쫙 펼쳐집니다.
오르막이 좀 가파르긴 한데 중간중간 보이는 바다 포인트에서 숨 돌리면 괜찮아요. 성산일출봉은 이름 그대로 일출 명소! 특히 일월 일일 새해 맞이 때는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온답니다. 성산일출봉 근처에는 성산항이 있어서 우도로 가는 배를 탈 수도 있고 바닷가에는 해녀촌이 있어서 해녀분들이 직접 잡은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 보이는 카페도 많으니까.
등산하고 쉬엄쉬엄 즐기면 딱이에요. 분화구 둘레에는 작은 봉우리들이 구십구 개나 둘러싸고 있는데 멀리서 보면 마치 성곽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름이 성산이에요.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 여름 햇빛에 바다가 유난히 더 푸르러 보여요. 오늘은 제주도의 랜드마크 성산일출봉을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 안녕.